안녕하세요. 베가 아이언2의 동영상 스튜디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젝트 이름을 누르신 후에 가지고 계신 동영상이나 이미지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것을 삽입하시면 됩니다. 가로 이미지는 가로 이미지끼리 묶어주시는 게 좋고요. 세로 이미지는 세로 이미지끼리 묶어주시는 게 나중에 보시기에 통일성이 있어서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세 개 정도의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가지고 온 이미지는 순서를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 기본 삼 초로 설정되어 있는 시간을 육 초까지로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클립을 선택하신 후 다양한 효과를 주실 수 있는데요. 저는 클립 전환 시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장면이 전환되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클립을 선택하신 후에 자막도 넣어주실 수 있는데요. 기본 네 개의 템플릿을 제공하고 있으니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신 후 자신이 원하는 메시지를 입력해 준 다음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음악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음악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삽입이 가능합니다. 아이들의 사진을 모아서 동영상으로 만들어 성장일기를 만든다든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프로포즈 동영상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동영상은 내보내기를 통해서 갤러리에 저장이 가능합니다. 데이터화 되기 때문에 남들과 공유하기에도 쉽겠죠? 내보낼 때에는 크기라든가 화질 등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보내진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동영상에 하나가 들어가 있죠? 자, 동영상 들어가 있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편집한 내용입니다.